연봉을 높이는데 상당한 애로사항이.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취업과 이직, 커리어를 위해 영상을 찍고 있는 CAREAL의 곰돌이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돈 많이 주는 회사의 특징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첫째, 비용 중에 인건비 비중이 낮을 것. 둘째, 동종업계에서 인재 빼가기 경쟁이 치열할 것. 셋째, 오너의 성향이 인재에게 투자하고 돈을 많이 줘야 회사가 잘 돌아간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을 것. 첫 번째, 비용 중 인건비 비중이 낮은 거는 이해를 하실 수 있으신가요? 예를 들면 정유사, 기름집이나 반도체 이런 쪽을 들 수가 있어요. 투자비가 한 번에 수조 원 단위로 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인건비는 비중이 얼마 안 돼요. 실제로 재무제표나 이런 걸 보면 인건비 비중이 크지 않습니다. 특히나 정유, 기름집 쪽은 더더군다나 그래요. 공장들이 거의 다 자동화가 돼 있어서 투자비가 매우 크고 인건비 비중이 낮으면 오너 입장에서 어떻겠어요? 오너가 꼭 아니더라도 경영진 입장에서 연봉을 인상해 주는데 별로 부담이 크지 않겠죠. 제 이전 직장 같은 경우에는 계산상으로는 인당 2억씩을 줘도 넉넉하게 남더라고요. 물론 당연히 그렇게 주진 않았습니다만. 반면에 모 산업군을 제가 예전에 관리회계 엑셀을 구할 수 있어서 그걸 구해서 돌려본 적이 있는데 연봉을 10만 원씩 올려봤거든요. 그랬더니 바로 적자가 나더라고요. 월급 아니고요. 연봉이요. 그러니까 산업군 특성에 따라서 연봉이 낮을 수밖에 없는 산업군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동종업계에서 인재 빼가기 경쟁이 치열해야 돼요. 가장 큰 예로 지금 반도체를 들 수가 있는데 삼성전자랑 하이닉스 간의 사람 빼가기가 매우 심합니다. 뭐 중국에서 사람 빼간다고 기사는 많이 나는데 삼전하고 하닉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나는 경향이 있는데 실제로는 진짜 치열해요. 신입부터 장학금으로 가둬두기는 기본이고 일부러 채용 일정을 묘하게 겹치게 하는 치사한 짓거리까지 다 합니다. 경력직 빼가는 거는 뭐 일상 다반사고요. 당연히 이 과정에서 연봉은 쭉쭉 올라가죠. 잡은 고기는 먹이를 주지 않는데 빼가려고 하면 미끼를 엄청나게 풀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특징일 수 있는데 경영자의 마인드가 있어요. 예전에 유명한 경영자 말씀이 있었죠. 우리가 살아남는 길은 인재, 인재. 21세기는 탁월한 한 명의 천재가 10만 명에서 20만 명의 직원을 먹여 살린다. 고 이건희 회장님 어록인데요. 지금 삼성전자 어떻습니까? 연봉이 상당히 높아졌죠. 물론 최근에 많이 낮아졌다고 들었어요. 옛날에는 그냥 삼성전자 하면 탑이었는데 지금은 보너스가 터져줘야 탑이 되는 그런 상태가 됐지만 어쨌든 이건희 회장님의 영향대로 상당히 연봉을 많이 높였고 저는 그 전략이 삼성전자가 지금까지 크는데 굉장한 도움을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 좋은 예도 있는데 제가 당한 예입니다. 제가 사실 전에 다니던 직장은 신이 숨겨둔 직장이었어요. 오너가 바뀌고 나니까 진짜 연봉이 와 짜증나게 바뀌더라고요. 이게 오너 한 번 바뀌는데 뭔 그렇게 큰 영향이 있냐 하는데 우리나라 대기업은 오너가 거의 신이에요. 그냥 오너가 야, 쟤 내 눈앞에 없애버려 하면 임원 그냥 날아가는 건 기본이고요. 야, 올해는 보너스 예전에 줬던 거에 절반만 줘 이러면 그냥 절반이 돼요. <laughs> 그래서 오너가 딱 바뀌니까 연봉 할인 행사를 상당히 심하게 하시더라고요. 저만 해당됐던 건 아니고 전체 회사에 대해서. 아무튼 여러분도 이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 연봉을 어디를 가야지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지 고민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런 고민 없이 취업을 했다가 연봉을 높이는데 상당한 애로사항이 꼽혔었거든요. 물론 연봉이 낮아도 어떤 산업군은 일부러 다니는 경우도 있어요. 모 산업군 같은 경우에는 연봉은 낮은데 나와서 독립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잦다고 들었거든요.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중소기업에서 그 산업군에 대한 경험을 쌓은 다음에 독립해서 나오는 거죠. 그런 업계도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연봉이 100%다 라고 얘기하긴 어렵지만 같은 일을 할 거면 돈을 많이 받는 게 좋기 때문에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른 의견 있으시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도 더 높은 연봉으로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